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은 건설안전산업기사 동영상 시험 관련해서 저번 시간에 이어서 세 번 이상 반복 출제된 문제를 이어서 하겠습니다. 문제입니다. 어, 여러분이 클릭을 하시면 동영상은 현장 주변이 정리되어 있지 않고 와이어가 돼지꼬리 마냥 엉켜 있어요. 백호가 흉관을 한 줄거리로 인양하는데 유도로프가 없고 훅 해지 장치도 없습니다. 인양된 흉관 바로 밑에 작업자 두 명 있고요. 신호수는 배치되어 있는데 백호 운전자가 시야 확보가 되지 않는지 신호가 맞지 않는지 눈을 찡그리고 있어요. 그리고 신호수가 별다른 장비 없이 흉관을 손으로 당기다가 흉관이 작업자에게 떨어져 흉관과 흉관 사이에 다리가 끼이는 영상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문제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겠죠. 동영상의 재해 형태와 기인물, 예방대책 한 가지를 쓰시오. 재해 형태는 끼임, 기인물은 백호가 들어올린 흉관, 아니면 그냥 흉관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재해 원인은 한 줄거리를 두 줄거리로 한다. 이게 예방 대책이 되겠죠. 아니면 훅 해지 장치가 없다. 아니면 훅 해지 장치를 제거했다. 미사용한다. 그렇다면 해결 방안은 훅 해지 장치 사용. 그리고 재해 원인 중에 하나로 또 하나는 백호로 인양하는 거. 해결 방안은 양중기로 인양하는 거. 그리고 재해 원인 또 다른 거는 작업 반경 내 작업자가 있습니다. 그럼 해결 방안은 작업 반경 내 작업자 출입 금지. 그리고 유도로프 미사용한 거는 유도로프를 사용한다. 신호체계 미흡한 거는 일정한 신호 방법을 정하고 신호수의 신호에 따라 작업을 한다. 아니면 뭐 신호수를 배치한다. 이렇게 적으시면 되겠죠. 다음 문제. 문제입니다. 동영상에는 흙막이에 H형으로 된 줄이 이어져 있어요. 그리고 흙막이에 연결된 선로에 노란색 사각형 기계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문제지에는 동영상의 가, 흙막이 공법 명칭과 나, 계측기 명칭과 용도를 쓰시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공법의 명칭은 어스 앵커 공법이고요. 계측기는 하중계, 용도는 버팀대 또는 어스 앵커에 설치하여 축하중 변화 상태를 측정하여 부재의 안정상태 파악 및 원인 규명에 이용한다. 이렇게 적으시면 됩니다. 어스 앵커 공법은 종종 출제되는 문제죠. 산업안전 자격증에서는 출제가 되지 않는 문제이고 건설안전기사 아니면 건설안전산업기사에서 어스 앵커 관련된 문제가 출제가 되는 편입니다. 다음 문제. 문제입니다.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차량계 하역 운반기계 등의 화물을 적재하는 경우 사업주 준수사항 세 가지를 쓰십시오. 일. 하중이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도록 적재할 것. 이. 구내 운반차 또는 화물 자동차의 경우 화물의 붕괴 또는 낙하에 의한 위험을 방지하기 위해 화물에 로프를 거는 등 필요한 조치를 할 것. 삼. 운전자의 시야를 가리지 않도록 화물을 적재할 것. 자, 짧게 말하면 치우치지 않도록 적재할 것. 그리고 화물에 로프를 걸 것. 그리고 운전자의 시야를 방해하지 않도록 화물을 적재할 것. 뭐 이렇게 준수사항 세 가지입니다. 이거를 좀 풀어서 쓴 거예요. 이쁘게. 자, 다음 문제. 문제입니다. 보통 작업을 하는 지하실 작업조도 기준은 얼마일까요? 보통 작업은 백오십 럭스 이상이죠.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 백오십 럭스 그냥 딸랑 쓰면은 틀려요. 부분 점수는 기대해 볼 수도 있겠죠. 하지만 완전한 정답으로 인정받기 위해서는 백오십 럭스 이상, 이상이라는 단어를 꼭 써주셔야 됩니다. 이 문제는 산업안전 관련 자격증 시험에서 자주 출제되는 문제예요. 초정밀 작업은 칠백오십 럭스 이상, 정밀 작업은 삼백 럭스 이상, 보통 작업은 백오십 럭스 이상, 그 밖의 작업은 칠십오 럭스 이상. 항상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이상이라는 단어를 꼭 써주셔야 된다는 거. 럭스는 한글로 써도 되고 영어로 써도 상관없어요. 하지만 이제 건설안전산업기사 동영상 기출문제에서는 보통 작업을 하는 지하실 작업조도 기준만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은 보통 작업은 백오십 럭스 이상이라고 꼭 적으시면 되고요. 산업안전 관련된 자격증이나 건설안전 산업기사가 아닌 건설안전기사 이 정도 수준의 자격증을 위해서는 초정밀 작업, 정밀 작업, 보통 작업, 그 밖의 작업을 다 외우셔야 됩니다. 다음 문제. 문제입니다. 산업안전보건법령상 크레인을 사용하여 작업을 하는 경우 사업주 준수사항 세 가지를 쓰십시오. 동영상은 이동식 크레인이 크레인 붐을 접지 않고 이동하는 영상을 보여주고 있고요. 정지 후에 아우트리거를 펴는데 바닥에 물이 고여 있습니다. 긴 파이프를 두 줄거리 와이어로 인양하고 있는 영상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문제는 크레인을 사용하여 작업하는 경우 사업주 준수사항 세 가지를 적으라는 거겠죠. 그러면 정답은 일. 인양할 화물을 바닥에서 끌어당기거나 밀어내는 작업을 하지 아니할 것. 이. 유류 드럼이나 가스통 등 운반 도중에 떨어져 폭발하거나 누출될 가능성이 있는 위험물 용기는 보관함 또는 보관고에 담아 안전하게 매달아 운전할 것. 그리고 세 번째, 고정된 물체를 직접 분리 제거하는 작업을 하지 아니할 것. 사. 미리 근로자의 출입을 통제하여 인양 중인 화물이 작업자의 머리 위로 통과하지 않도록 할 것. 오. 인양할 화물이 보이지 아니하는 경우에는 어떠한 동작도 하지 아니할 것. 자, 이렇게 사업주 준수사항 세 가지 외우시면 됩니다. 다음 문제. 문제입니다. 추락 방호망 설치 기준과 관련하여 괄호에 알맞은 숫자를 쓰시오. 자, 이 추락 방호망 설치 기준 관련된 문제는 산업안전기사, 산업안전산업기사, 건설안전기사, 건설안전산업기사 필답형에서도 자주 출제되는 문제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어, 다른 시험도 목표를 갖고 있다 그러면은 주관식처럼 그냥 싹 다 외우셔야 되고, 만약에 건설안전 산업기사만 공부하고 나는 자격증을 끝낼 거야 그러면은 그냥 숫자만 외우셔도 돼요. 자, 추락방호망 설치 기준. 수직거리 십 미터 초과하지 아니할 것. 짧은 변 길이의 십이 퍼센트 이상이 되도록 할 것. 내민 길이는 벽면으로부터 삼 미터 이상 되도록 할 것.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십, 십이, 삼 이렇게 외우시면 되고, 다른 자격증도 여러분이 목표를 갖고 있다 그러면은 작업면으로부터 망의 설치 지점까지 수직거리는 십 미터를 초과하지 아니할 것. 망의 처짐은 짧은 변 길이의 십이 퍼센트 이상이 되도록 할 것.
추락방호망의 내민 길이는 벽면으로부터 삼 미터 이상 되도록 할 것. 이렇게 다 외우셔야 돼요. 다음 문제. 문제입니다. 거푸집 동바리와 관련하여 콘크리트 타설 작업을 하는 경우 준수사항 세 가지를 쓰십시오. 동영상은 거푸집 동바리 관련 영상을 보여주고 있는데 큰 영향은 없어요. 그냥 문제만 보시고 거푸집 동바리와 관련해 콘크리트 타설 작업을 하는 경우의 준수사항 세 가지를 쓰시오. 이것만 아시면 됩니다. 정답은 일. 당일의 작업을 시작하기 전에 해당 작업에 관한 거푸집 동바리 등의 변형, 변위 및 지반의 침하 유무 등을 점검하고 이상이 있으면 보수할 것. 이. 작업 중에는 거푸집 동바리 등의 변형, 변위 및 침하 유무 등을 감시할 수 있는 감시자를 배치하여 이상이 있으면 작업을 중지하고 근로자를 대피시킬 것. 삼. 콘크리트 타설 작업 시 거푸집 붕괴의 위험이 발생할 우려가 있으면 충분한 보강 조치를 할 것. 사. 설계도서상의 콘크리트 양생기간을 준수하여 거푸집 동바리 등을 해체할 것. 오. 콘크리트를 타설하는 경우에는 편심이 발생하지 않도록 골고루 분산하여 타설할 것. 이 중에서 세 가지를 외우시면 됩니다. 다음 문제. 문제입니다. 폭설이나 작업장에 한파가 왔을 때 조치사항 두 가지를 쓰시오. 동영상 여러분이 클릭을 하면은 건설 현장에 눈이 쌓여있는 영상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게 다예요. 그러면은 여러분이 받은 시험지에는 폭설이나 작업장에 한파가 왔을 때 조치사항 두 가지를 쓰시오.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그러면 두 가지를 적으시면 되는데, 가. 적설량이 많을 경우 하중에 취약한 가시설 및 가설구조물 위의 쌓인 눈을 제거한다. 나. 가설계단, 작업발판, 개구부 주위 및 근로자 주 통로에는 눈과 결빙으로 인한 전도, 추락의 우려가 있으므로 작업 전 점검을 실시하여 결빙 부위 및 눈을 신속히 제거하거나 모래, 부직포 등을 이용해 미끄럼 방지 조치를 실시한다. 다. 혹한으로 인한 근로자의 동상, 수지백지 증후군 등 근로자 건강장애 우려가 있으므로 체온이 잘 유지될 수 있도록 따뜻한 복장과 장갑이나 신발은 여유가 있는 크기의 제품을 착용하고 여분을 준비하여 젖거나 습기가 찰 경우 즉시 교체할 것. 라. 작업 현장 내 추위를 피할 수 있는 난방시설을 구비할 것. 마. 적정 휴식 시간을 준수하거나 작업을 중지할 것. 이렇게 되어 있는데 조치사항 두 가지를 이렇게 똑같이 쓰실 필요는 없어요. 자, 한파가 왔을 때 조치사항 뭐야? 가장 중요한 거. 가설 구조물 위에 쌓인 눈을 제거한다. 눈이 잔뜩 쌓이면은 가설 막 좀 약한 데 있죠. 취약한 시설. 그런 데는 무너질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가시설 및 가설 구조물 위에 쌓인 눈을 제거한다. 그리고 미끄럼 방지 조치를 실시한다. 미끄러져서 사람 다치면 안 되니까요. 그리고 뭐 추울 수도 있으니까 체온이 잘 유지될 수 있도록 따뜻한 복장 뭐 그런 것들을 잘 착용하게 한다. 아니면 뭐 추위를 피할 수 있는 난방시설 구비한다. 이 정도 쓰시면 조치사항 두 가지는 충분히 쓰실 수 있겠죠.
자, 이렇게 쓰시는 겁니다. 굳이 가나다라마 이렇게 써 있는 것처럼 똑같이 쓰실 필요는 없어요. 자, 지금까지 세 번 이상 출제된 문제를 다뤄봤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네 번 이상 출제된 문제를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왔다 갔다 하실 때, 출퇴근, 아니면 뭐 잠잘 때, 밥 먹을 때, 그럴 때 이어폰 블루투스 있잖아요. 이런 걸로 해서 계속 반복 학습을 하시는 거예요. 그냥 쓸데없이 뭐 그냥 놀고 그러지 말고 화장실 갈 때나 잠깐 이렇게 여유 있을 때, 그리고 밥 먹는 시간, 출퇴근 시간, 잠잘 때, 뭐 집에 가서도 가끔씩 들을 수도 있는 거고, 그렇게 계속 반복 학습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듣기만 하는 게 아니라 들으면서 여러분이 따라 하시고 그렇게 하시다 보면은 저절로 외워지는 순간이 있을 거예요. 뭐 한두 번 돼서 다 외워지면 천재죠. 그러니까 여러분의 노력은 여러분을 배신하지 않습니다. 계속 끊임없이 반복 학습을 해서 합격의 영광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